바로 스포츠 베팅인데요. 스포츠 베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<laughs> 우리나라에서 이제 토쟁이 <laughs> 우리나라에서는 스포츠토토 이런 것들이 많이 좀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안 좋은 인식도 워낙 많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스포츠 베팅이 잘못 연루되면은 선수들이 뭐 비리에 얽히기도 하고 하니까 그렇긴 한데, 미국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베팅이 2018년 5월달 정도였던 것 같아요. 2018년에 본격적으로 합법화가 됐습니다. 원래 스포츠 베팅에 대해서 막혀있던 그 법이 하나 있었는데 2018년에 이 합법화가 되면서 스포츠 베팅에 관련된 업체들이 하나 두 개씩 생겨나기 시작했고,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스포츠 베팅 업체로 상장이 되어 있는 게 드래프트 킹스라는 기업이 있는데요. 드래프트 킹스 같은 기업들을 보면은 꾸준히 잘 성장하고 있는데, 이게 합법화가 됐다고 했지만 미국은 아시다시피 주별로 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2025년 2월 기준으로 약 38개 주에서 합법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